아, 인생 족같다. 코난? 이럴 때가 아니라 나 코난? 지려야지 코난. 어? 어, 장미야. 어? 응? 뭐야, 씨발. 족같은 인생이야.
그래, 오늘 일 등 할 수 있는.
어? 나 보고 족같다는 사람 없어. 그리고 이 세상에 너밖에 없어. 이름이 어? 똥 지리고 싶어. 어? 그 결린 거. 어? 뭐라고 말할 때 자꾸 끊지 마. 알았어, 이 새끼야. 그러면 됐어. 어, 그리고 똥 지리고 싶다면 화장실. 어! 화장실은 저쪽이라고. 아니면 권총 쏴버릴까 이 새끼야. 알았어, 이, 이 족같은 새끼야. 음, 키우스. 네, 네, 키우스 카페 아스 미루파이. 뭐라는 거야, 이 새끼. 흥, 몰라서 뭐라? 바보잖아. 이건 적으로 말할 것 같으면 배그에서 일 등을 할 수 있고 치킨을 먹을 수 있는 각이 있는 비행기가 으 씨발. 어때? 배그 할 거야? 배그 안 할래? 어? 으아! 범인은 장미였다고 한다. 끝.